그 우리나라 화장실 한 구십 퍼센트 이상은 이거를 다 해야 돼. 지금 다 매지가 다 엉터리야.
네, 안녕하세요. 크린파파 크린 요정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요즘 반짝이 줄눈 시공을 왜 필수로 할까입니다.
백시멘트 얘기를 살짝 하고 지나가자면 타일은 굉장히 많이 발전을 했어요. 타일은 뭐 삼십 년 가까이 지금 발전을 해서 엄청 다양한 타일들이 많잖아요. 그런데 이 백시멘트 같은 경우는 그 삼십 년 전에 그대로단 말이에요.
네, 화장실의 경우도 어, 물을 많이 사용하는 공간이다 보니 곰팡이가 정말 많이 생기는데요. 곰팡이를 열심히 청소를 해도 더 짧은 주기로 곰팡이가 자주 피게 됩니다.
거실 같은 데도 타일을 깔고 백시멘트를 해놓으면
다 환경에 따라 다르겠지만 햇빛과 외부의 영향으로 몇 개월 후에 함병 현상이 일어납니다.
근데 이 줄눈을 해놓게 되면 어, 거실에 타일 같은 데 줄눈을 해도 함병이 절대 안 되고 그 기존 색깔 그대로 계속 유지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타일 사장님들께서 하시는 말이 타일은 괜찮은데 이 백시멘트가 노래지고 검해지고 이렇게 돼서 타일 리모델링을 다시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분들이 줄눈은 필수라고 하실 만큼 요즘 거실에도 줄눈을 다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고객분들이 어, 거실, 뭐 화장실 다 줄눈을 하시게 된 계기가 된 거죠.
그리고 타일에 음료수를 엎질렀을 때 또는 뭐 애완견이 타일에 실례를 했을 때, 그럴 때 백시멘트 줄눈에 오염이 되어서 정말 보기가 좋지 않습니다. 백시멘트와 크린파파 줄눈에 오염물 테스트를 한번 해봤습니다. 오염물을 분사하고 몇 분 있다가 닦았는데요. 크린파파 줄눈은 아주 잘 닦입니다. 그리고 빌딩이 아무리 청소를 열심히 하더라도 사람들이 밖에서 신는 신발로 백시멘트를 밟고 그리고 자주 사용하다 보니까 검거나 노랗게 변할 수밖에 없어요. 예전에 건물주분들이 줄눈에 대해서 많이 문의를 해주셨는데요. 그래서 크린파파가 엄청 단단하고 내구성이 좋은 프리미엄 바닥 줄눈제를 출시했어요. 이 줄눈제면 빌딩에서도 반영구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시공 후 세 시간 후에 바로 화장실 사용이 가능해서 엄청 편리한데요. 빌딩주분들 중에 줄눈을 고려하고 계신다면 새로 나온 크린파파 줄눈제로 시공하시는 걸 정말 추천드립니다. 네, 이 영상을 보고 어디서 할지 또는 자금이 부족해서 고민이신 분들은 지금 나온 이미지를 캡처해주세요. 네, 이렇게 요즘 반짝이 줄눈 시공을 필수로 하는 이유에 대해서 한번 알려드렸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줄눈을 어떻게 청소하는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